회전된 가구 투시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침대를 작업을 할 거고요. 일단은 먼저 벽면을 그리고 소점 브이피, 에스피를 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피는 모르타르 선에서부터 삼천을 잡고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면은 중심선에서 모르타르 선까지니까 백이십 빼고 또 오른쪽도 백이십 빼서 사천이백육십이 아닌 사천이백으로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자 높이는 이천육백으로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이피는 천오백 브이피라고 하고요. 에스피는 삼천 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이피랑 네 개의 모서리를 연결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도면의 뒷면에 네, 수직 수평으로 벽면으로 연결되어 있는 선을 그려주세요. 수평을 잘 맞춰주시면 좋겠죠? 네, 저는 이렇게 네, 여기 또 여기 네, 이렇게 선을 연결을 했습니다. 뒷면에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평면도를 트렌칭지 속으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움직이지 않도록 테이프로 붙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까 여기 닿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 수직으로 올려서 닿는 부분, 수평으로 해서 에스피와 닿는 부분을 찾습니다. 닿는 부분을 찾아서 여기는 수평이죠. 여기는 세로기 때문에 브이피예요.
네, 수평선을 그려주시고 여기는 브이피랑 연결된 세로선을 조금 짧게 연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만큼 떨어져 있는 위치점을 찾고 또 앞쪽으로 나와 있는 위치점을 에스피점으로 해서 가구의 위치점을 찾으시면 되겠죠. 네, 여기가 되겠고요. 얘는 네, 여기가 되겠습니다. 두 개의 선을 연결해 주시면 요 각이 하나 생긴 거예요. 네, 이렇게 각이 생겼어요. 에 대한 브이피 선상에 소점이 하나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브이피에서 연장된 선을 하나 쭉 그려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방금 찾은 두 개의 선을 연장했을 때 네, 브이피점에 만나는 소점이 하나 더 찾아집니다. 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선과 이 선은 이 소점을 찾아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런 다음에 이번에 이쪽만 찾으시면 되거든요. 요 선 있죠? 에스피에 연장을 해서 쭉 가봅니다. 그럼 여기가 되네요. 가로는 수평이기 때문에 수평으로 왔습니다. 수평으로 왔는데 네, 요 지점을 다시 찾으셔야 됩니다. 이 지점은 연결을 해서 닿는 지점을 찾으시면 여기가 되는 거네요. 그러면 여기에 아까 만-, 찾으셨던 선 있죠? 네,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 각에 준해서 브이피 선상에 연장된 소점이 또 하나 찾아집니다. 네, 이쪽은 이쪽을 따라가고 이쪽은 이 왼쪽을 쫓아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이제 다시 한번 이 오른쪽 소점을 찾아서 그려주시고, 그려주시되 이 끝은 에스피에서 닿는 위치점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네, 요렇게요. 네, 그럼 닿는 위치점이 있어요. 네, 여기가 되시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이 두 개는 이렇게 연결을 하시면 딱 맞아 떨어지게 되는 거죠. 네, 이렇게요. 이제 형태가 잡혔습니다. 좀 헷갈릴 수가 있죠. 제가 트레이싱지 중간에 종이를 끼워서 지금 작업이 되어 있는 형태를 보여지도록 했습니다. 이 왼쪽 선은 이제 요, 이쪽 각은 이 왼쪽에 소점이 하나 더 생기는 거고요. 또 이쪽은 이렇게 해서 소점이 하나 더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듯한 형태는 원래대로 이 소점을 따라가시면 되고, 이렇게 회전이 되어 있는 소점은 각각의 가로 세로의 소점을 다시 찾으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네, 장식 부분도 이렇게 에스피에 준해서 찾아보시면 되시고요. 자잘한 거는 소점만 그냥 찾아서 형태를 찾으셔도 그게 어색하진 않습니다. 이제 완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높이를 하기 위해서 눈금자가 있으면 더 좋겠고요. 그래서 벽은 삼백씩 단위로 이렇게 눈금자를 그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이 벽면에 닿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연장해서 찾으시면 되겠는데요. 저는 침대 장식 부분을 구백 정도 준해 보도록 할게요. 수직으로 해서 닿는 지점이 있지만 이 지점이 아닌 거죠. 네, 안쪽만큼 떨어져 있기 때문에 떨어진 위치점을 찾으셔야 됩니다. 바닥이 수평이면 위도 수평이세요. 결국 이 높이가 됐다라는 걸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제가 그려보면 이렇게 됐습니다. 이 왼쪽 소점을 따라가서 이렇게 그리시면 되시고요. 장식의 두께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오른쪽 왼쪽의 소점을 어느 방향으로 따라갈지는 도면을 보시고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장식 부분의 두께라든가 이런 것도 표현을 정확히 해주시면 되겠죠. 저는 매트리스 높이를, 절의 높이를 찾으시면 될 것 같고요. 역시 왼쪽에 있는 소점을 따라서 그려주시면 되고, 그다음에 여기 측면 높이, 네, 오른쪽 이렇게 해서 매트리스와 침대의 네, 이런 부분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조금 더 사시감 있게 그려주셔도 되고요. 목재 두께라든가 뭐 철제 두께 이런 것도 그려주시면 좋겠는데요. 거기까지는 아니더라도 매트리스하고 목재 몸통 그런 부분을 조금 더 그려주시면 좋겠죠? 네, 이렇게 해서 네, 침대를 완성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